서클 바뀌었네요. 야, 완전 이번, 이번 뭐가 될 것 같은데?
이 번, 이 번 가, 이 번 빨리 가. 이 번 아무도 없었어.
그리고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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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아니, 차를
이번, 아, 엄청 들어올 텐데, 이거 아마
사방팔방 다 올 텐데.
감당, 어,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? 이 여기 평지 엔딩 같다? 이게 안 털렸네요.
예.
배율 있으면 좀 해주고.
십이, 십이 게이지 있으면 좀 말해주세요.
여기 십 미터 건물에 본 것 같은데? 이 층
아까,
어, 저기 뛴다.
올라오는 그
어, 이백육십 방에 또요, 한 명.
나이스.
나이스. 기절. 일로 많이 붙겠는데.
아우, 다 일로 붙죠? 여기, 여기, 어우, 렉 걸린다, 슬슬.
아, 누구셨구요?
야, 사방팔방 다 봐야 되네.
평지를
아.
아이, 삼 배라서 더럽게 막.
사배 드릴게요.
백육십 방향 차?
선생님, 사배 드릴게.
아니, 아니, 필요 없어. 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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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.
아니요, 저 안 써요, 저 안 써요. 샷건, 샷건,
네, 쌌어요. 이백삼십 방향인데, 이백삼십 방향. 여기 앞에 있다.
샷건 들었어요, 저. 바로 앞인데?
네, 바로 앞에요. 이거, 어, 트랙터, 트랙터.
트랙터? 이백삼십 방에 트랙터?
파란색 트랙터 바로 앞에. 바로 사망. 트랙터 사-, 사망.
나이스.
오, 나이스.
이제 다 달라붙는다, 여기.
야, 여기밖에 답이 없어요, 지금.
그럼, 이거.
그니까요.
그럼.
응. 여기만 잘 막으면 치킨 먹을 것 같은데, 그냥.
막는 게 쉽지 않아요, 지금. 차 삼백 방향. 삼백십, 삼백이십 지금 우측으로 돌고 있어요. 나이스 서클인데 미치겠네. <laughs> 좋지가 않네, 서클이.
세웠다.
끝, 끝, 끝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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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어, 야, 씨.
지금 사방팔방 다 들어오고 있어요.
야, 씨, 푸키, 푸키 가네. 그니까, 저걸 나가네?
이게 분, 이게 한쪽 몰리면 안 돼. <laughs>
여기 삼뚝이에요, 얘.
어, 필요 없어, 필요 없어. 온다, 어, 엔더블유 방향 차 한 대 와요. 소리 나죠? 내렸어.
두 마리밖에 안 돼요, 두 마리.
아,
한 마리 기절, 보급지 기절.
나이스.
보급지,
보급뒤? 보급뒤 없는데?
보급, 보급지 한 마리 기절이었는데?
차 뒤에, 차 뒤에!
어, 뭐야. 아, 보급기 아니었어.
차 뒤에, 차 뒤에.
아, 차 뒤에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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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나이스.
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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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
어이, 보급기 있다고 들었지?
보급 뒤에도 기절인데 걔가 거기까지 간 것 같은데? 보급 뒤에 분명 기절시켰는데?
음,
여기 시멘트 건물 일 층에 오 탄 있어요. 열네 명?
차, 더트바이크.
차 소리, 오, 오, 오토바이, 오토바이.
구십오. 저쪽에 애들 있다. 에스이 방향 애들 있어요.
예.
오케이.
여기 더트바이크 여기 내렸어요. 지프라이 쪽.
사십 방향 차 소리.
나이스 서클.
여기, 여기. 이쪽 애들 있어요. 오십오 방향. 기절.
나이스. 사방팔방 다 들어오고 있어요.
아, 아, 씨, 먹혔어. 아. 넌 뒤졌다. 와, 자기장 뭐야. <laughs> 잠깐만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?
자기장 미쳤어, 지금.
잠깐만. 아, 던질 게 너무 없는데?
나 연막 네 개 있긴 해요.
아, 이거 수류탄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?
그니깐요. 이쪽에 더트바이크 한 명 내린 애 있거든요?
앞에 사람! 여기!
어, 많다, 많다, 많다. 앞에 더 있어요. 저 피 좀 채울게요.
어, 수류탄, 수류탄. 끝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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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나이스.
아홉 명.
수류탄, 수류탄 먹어야 돼.
아직 일 번 핑 아직 한 명 있어요. 일 번 핑 dirt bike 타고 올 텐데.
아니, 거기 죽었을 거예요. 죽었을 거예요. 거기 애들 있어. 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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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아니야, 어, 아니야, dirt bike 있어요. dirt bike 있어요. 아직 있어.
다섯 명.
dirt bike 왔어요. 붙었어. dirt bike 겁나 간 보네.
나이스.
아, 기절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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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죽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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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어.
여기 앞에 뛰어, 뛰어, 뛰어.
아씨, 내 건데, 씨.
차디, 차, 차, 차디.
야, 이거 뭐 디펜스 게임이야, 뭐야.
<laughs>
아, 나 양각이다.
한 명, 한 명, 한 명 남았어, 한 명 남았, 뭘 양각이야, 한 명 남았는데.
그럼 여기 한 명인데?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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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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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디.
가고 있어, 가고 있어, 가고 있어.
아, 내
나이스.
까!
건데. 내 건데.
와, 디펜스 게임이다. <laughs> 와, 이빠 존나 웃긴다.
아.
와, 자회장.